어, 약국거리인데요. 고향 약국이 있고요. 어, 그리고 삼백육십오 연중무휴 남대문 약국이 있고요. 옆에 치과도 있고요. 그 뱃살약이 있네. 뭘 먹으면 뱃살이 빠지나? 저는 그냥 유산균으로 먹으려고요. 남시약국이 있고요. 미래의원이라는 데가 있고요. 바른몸 힐링 명가 이런 게 있는지 모르는데 보청기 파는 데가 있고, 저는 삼성약국을 갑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
저기부터 약국이 많아요. 그만큼 아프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환전소도 많아요. 저는 여기 삼성약국을 다닙니다. 여기는 환전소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환전소가 있고요. 날이 흐려서 오늘 아까 비가 방울이 조금 떨어졌었는데요. 여기는 남대문 꽈배기, 여기는 호떡집인데 호떡집에도 오늘 사람 별로 없어요. 생갈주스 사장님도, 여기는 순이네 빈대떡. 이렇게 순이네 빈대떡이 있고요. 여기도 환전소가 있어요. 머니마켓이라고. 머니마켓 환전소. 여기 수박집이 맛있는데 수박 사장님이 맨날 품절이에요.
오토바이를 보내려고 그러거든.
아, 눈 아파. 여기는 인포메이션 해주시는 분. 이제 여기만 철거하면 남대문, 어, 빗방울 또 떨어진다. 빨리 들어가야겠다. 여러분, 남대문으로 놀러 오세요.